아무튼 팩트는 미국 경기가 너무 좋다. 모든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좋기 때문에 연준은 이제 금리를 내리기 불편한 상황에 와 있고.
네네. 네네. Fed에 너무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이 얘기는 뭐냐면 Fed가 말하는 거를 너무 곧이곧대로 믿고 가서는 큰일 난다.
맞아요. 예.
최근에 이제 3프로에서도 많이 방송 이제 들으신 분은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투자 시장 쪽하고 이제 Fed 금리 이슈, 그다음에 미국의 이제 어떤 방향성들, 경제 방향성이나 정책 방향성 많이 이제 방송해 주셨어요. 근데 이제 요즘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view를 보고 계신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경기가 미국이 생각보다 좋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무튼 팩트는 미국 경기가 너무 좋다.
네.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좋기 때문에 연준은 이제 금리를 내리기 불편한 상황에 와 있고 지금 미국 경기에 대해서 계속 연준이 잘못 보고 있다.
네네. 네네. 네.
예를 들자면 뭐 작년 12월 FOMC에서는 파월 의장이 곧 이제 금리를 내릴 걸로 이제 생각을 할 정도로 그렇게 봤고, 시계를 1년 전으로 되돌리면 2022년 12월 FOMC에서는 재작년 연말이죠.
네네. 네.
<laughs> 2023년 뭐 미국 경제 성장률을 뭐 중간값이지만 연준 위원들 19분이 0.5% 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IMF도 뭐 한 1% 받고요.
네네.
그러니까 전 세계 경제도 뭐 조금씩 틀렸지만 미국 경제는 훨씬 많이 틀렸다.
네네.
이 정도까지 성장할 걸로 생각했는데 훨씬 더 크게 성장했고 작년에 2023년에 약간 비관적 오류가 지금도 지속되고 있다.
네. 음.
뭐 지금 녹화 시점 기준에는 아직 1분기 GDP 속보치가 안 나왔습니다만은 아무튼 얼마가 나오든 간에 올해 미국 경제 성장률이 저는 2% 이상 나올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2%는 뭐 장기 미국의 추세 성장률보다 높은 거죠.
네네.
그래서 작년에 2.5%에서 올해도 2%.
음.
이거는 정말 센 경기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 부분이 계속 왜 셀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 이유를 많이 대지만 가장 큰 게 처음에 말씀드렸던 유동성 요인이 훨씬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미국 재정 적자만 해도, 재정 적자나 지금 재정 지출만 해도 사실은 경기 불황 때에 있을 법한 <laughs> 그러한 GDP 대비 뭐 5%, 6%의 재정 적자를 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팬데믹 이전 장기 평균보다 2배의 재정 지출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는 경기를 꺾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네. 네.
그런 상태에서 파월 의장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 뭐 3개월 전에 내릴 거다.
네네.
그다음에 뭐 3개월 후에는 뭐 좀 뭐 다시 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네네.
<laughs> 그래서 결론, 저도 틀렸지만 올해 금리 인하는 6번에서 지금 뭐 한두 번으로 축소됐지만 9월 달에, 빠르면 9월 달에 첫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만약에 2% 이상 성장률이 나오면 9월에 인하하고 아마 12월에 인하할지 말지도 굉장히 고민되는 이제 그런 연준의 입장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내년까지 미국의 근원 물가와 여러 가지 뭐 근원 물가를 결정하는 고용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년 연말까지 한 5번 이상의 금리 인하는 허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5.5%가 상단이니까 4.25, 내년 연말까지, 금년 연말이 아니고, 그래서 최대 한 5번의 인하 이내에서 이루어질 거다라고 하고 있고, 올해 2번 인하하면 인하할 수 있죠. 왜냐하면 뭐 미리 뭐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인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약간 정치적인 입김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갑자기 또 경기 침체가 왔을 때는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너무 높은 기준금리이기 때문에 미리 조금 내려놓는 필요성도 있거든요.
음,
분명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2번 정도까지는 내릴 수 있어.
음,
하지만 길게 봤을 때 시장에서 관심이 있는 내년 연말 정도에, 내년 연말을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주식시장은 현명해서 연준이 내년 연말 정도까지, 그러니까 한 1년 반 정도 이후까지 어느 정도의 궤적으로 금리를 인하할 건가를 pricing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똑똑한 우리의 미스터 마켓은 그걸 pricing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지만, 그래서 저는 그 상상력을 조금 키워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미국 경제가 너무 좋은 바람에 이렇게 많은 금리 인하는 이루어지지 않을 거고, 처음에 박사님하고 이제 대화할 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연준의 기준금리가 4% 밑으로 뭐 살짝 뭐 3.75 정도까지 내릴 수는 있겠지만 그 이하로는 내릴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컨디션에서는 뭐 어마어마한 사건이 터지거나 뭐 무슨 뭐 은행이 뭐 망가지거나 이런 일이 있지 않는 한 이 정도의 컨디션에서는 이 미국 경기가 침체를 보여도 약간 마일드하고 소프트한 침체, 경기 확장이 내년 저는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미국의 경기 호황이 2021년 1월부터 시작된 경기 호황이 지금 40개월째 경기 호황을 보이고 있는데 내년 한 중반 정도, 6월 정도까지 지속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네. 음,
평균적으로 미국 경기 호황이 한 1970년 이후에 한 67개월이었거든요. 67개월 살짝 못 미치지만 그래도 거의 한 4년 정도의 경기 호황이 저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고, 하반기부터는 약간 late cycle, 경기 호황의 마지막 국면에 조금 근접하면서 여러 가지 자산 시장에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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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동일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김한진 박사님하고 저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그 동일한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히 정리를 해드리면요. 미국이 지금 아쉬울 게 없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실질 금리가 10년물 기준으로 해서 1.9 정도가 나오는데 우리 실질 성장률이 올해 2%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MMT에서 얘기하기로는, MMT는 현대화폐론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실질 금리하고 이 실질 성장률이 비슷한 수준이 되면 여기서 물가도 내수에 의한 물가의 상승 속도도 더뎌지면서 플랫해지고 이쪽에 그 상대적으로 실질 금리가 성장하는 수준만큼 나오기 때문에 신용, 우리가 소위 말해서 대출을 받고 돈을 빌리는 것도 더 확장적으로 빨리 늘지도 않고 더 확 줄지도 않는 플랫한, 즉 경제를 갖다가 여기서 안 그래도 나홀로 성장으로 제일 좋은 편인데 플랫하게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포인트가 실질 이자율과 실질 금리를 맞추는 거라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그들이 Fed 입장에서도 금리를 갖다가 굳이 뭐 빨리 내려야 될 이유도 없는 상태이고, 두 번째 포인트는 저는 작년부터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올해가 채권 투자하기가 더 힘든 환경이다. 작년은 지나친 overshooting이나 물가에 대한 불안들이 증폭이 됐던 시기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금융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TMF라고 하는 이제 미국채 ETF를 많이 이제 투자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작년에는 그게 너무 가격이 지나치게 싸진 경향이 있었지만 올해는 반대로 금리 인하를 무조건 3번 해라는 기대가 작년부터 형성이 되어 왔기 때문에 올해 그거를 맞추지 않으면 이미 떨어져 있는 채권 금리인데 실망은 언제든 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올해는 정말 조심히, 신규로 투자하실 땐 조심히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드리고 싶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저는 연준의 이 Fed의 영향력이 과거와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돈에 그리고 전 세계를 어떻게 보면 리딩하는 중앙은행의 역할은 동일하죠. 근데 김한진 박사님이 예전에 그 말씀 하셨어요.
네.
저도 그 얘기 자주 좀 쓰곤 하는데 누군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통화정책은 새가 있을 때 날아가는 새가 어느 방향을 취할지 보면서 그쪽으로 던져야 하는 것이다.
네.
즉 미래의 예견을 하고 던져야 되는 것이지, 통화정책은 현재 새가 이 부분에 있다고 거기에 현재 관점에서 탁 맞추면 새는 날아간다. 누구셨죠? 그 말씀하신 분이?
제가 그 얘기를 한 건 맞고요.
<laughs>
<laughs> 저도 어디서 들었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예측성과 유효성, 그 다음에 미래 경기에 대한 패턴들을 Fed가 읽어서 그 방향을 잘 맞추면서 통화 정책을 시행해야 되는데, Fed가 그냥 시장 참여자가 됐어요. 그날 그날 나오는 지표에 따라서 오늘 말 다르고 이번 달 말 다르고 다음 달 말 다르고 톤 다르고, 그러니까 Fed에 너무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laughs> 예, 예,
이 얘기는 뭐냐면 Fed가 말하는 거를 너무 곧이곧대로 믿고 가서는 큰일 난다.
음, 맞아요. 예.
우리도 그들 자체가 Fed도 어떤 한 큰 시장을 담당하는 어떤 참여자 중에 일부라는 마인드로서 그들의 정보를 역해석할 어떤 필요성도 상당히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이제 김한진 박사님과 동일한 부분의 포인트들을 이제 제 관점에서 다시 재정리를 해드렸고, 마지막 경기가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피크 아웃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저는 그 부분이 조금 상반됩니다.
아, 예.
오히려 지금부터 미국은 완만하게 이제 리커버리 사이클을 갖다 앞으로 최소 5년 이상 좀 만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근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채에 대한 이제 확장 속도가 더 이상 바이든 정부에서 사실은 부채 확장 속도를 줄이겠다고는 했지만 더 이상 줄이지 않고 있는 시점이 됐고, 두 번째는 미국의 AI 붐이라는 것들이 아직은 초기 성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AI 붐이 어떻게 소비자들이 직접 AI 상품을 구매하고 AI가 탑재된 그 컴퓨터 제품, 그 다음에 핸드폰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나오지 않아서 수요가 그렇게 소비자들이 사는 수요는 제한이 되는데 왜 AI가 이렇게 boom up이 됐을까? 저도 이제 곰곰이 고민을 해보니까 거의 21년, 2년도부터 하이테크를 중심으로 해서 정부가 민간 펀드들, 금융 투자를 하는 펀드들에게 이 AI와 관련되는 테크 산업들에게 투자할 때 세제 인센티브를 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매출이 안 일어나면 연구개발을 할 역량들은 다 사라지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 근데 매출이 당장 안 일어나도 이 안에 돌아다닌 돈들만 4조 달러가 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정부대로 돈을 부여해가지고 가계를 부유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민간 상업은행들은 계속 어찌됐든 이익을 내기 위한 여러 가지 방편에서 이제 대출을 계속 해주고 있고, 그리고 내부에서는 테크 산업 쪽에서 펀딩이 계속적으로 인센티브, 세제 인센티브를 힘에 입어서 계속 돈이 돌고 있고, 기업과 가계, 그 다음에 금융, 상업은행으로 대표되는 금융이 어느 하나 모자랄 곳이 없어 버리는 거예요.
음,
근데 정치적인 이슈 말씀드렸지만 Fed는 우리가 과거에 생각했던 듀얼 모니터링, 실업률과 물가를 컨트롤해 라고 생각하는 관점은 이미 탈피해버렸고, 우리도 거기에 원론적인 이론적인 입장에서 물가 불안하면은 경기를 조금 억제하더라도 물가 때문에 금리를 세게 올릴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뉘앙스의 그런 겁을 주면 이제 JP모건의 전 회장이신 다이먼 회장 같은 분이 나오셔가지고 금리 7% 멀지 않아 이런 말씀, 8% 멀지 않아. 저는 근데 그것도 넌센스다. 지금 상황에서 그들이 두려움을 그렇게 표출하고 있지만 그것이 의도된 표출이 아니라 그냥 매달 매달 나타나는 지표에 대한 자신들이 생각한 경로와 다른 것에 대한 불안감을 표출한 정도이지, 실제로 Fed의 역할은 경기를 충분히 조절하고 정부가 부채가 이렇게 늘어나는 만큼 그 부채를 사줘야 되는 채권 시장을 안정화시켜야 되는 롤들은 예전보다 더 막강해졌습니다.
음,
즉 이제는 우리가 순진하게 물가를 컨트롤하려고 했으니까 금리가 되게 세게 올라가겠지 이런 부분에 초점을 보기보다 Fed도 그래도 경기 망가뜨리려고 한다면 그런 징후만 보면 어쩔 수 없을 거야, 절대 세게 못 나갈 거야 라는 참여자적인 입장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생긴 것 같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책 요소가 기반이 돼서 백업이 되고 있고 앞으로 상당 기간 될 거기 때문에 미국은 나홀로 성장을 거둘 수 있고, 제가 최근에는 이제 작년도 재작년도 같은 경우 제가 위험하다 뭐 보수적인 view를 견지했지만 최근에 증시 낙관론자로 돌아섰다. 근데 그 올라서 돌아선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진 않습니다. 저는 이제 큰 그림에서 미국 정책이 돈을 절대 줄이지 않으려는 그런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전체 자산 시장이 계속 좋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소위 말해서 이거는 이제 우리 김 박사님은 더 전문이시지만 액티브 마켓으로 돌아가는 그런 이제 로테이션적인 액티브 마켓.
네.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시장이 이렇게 순환적으로 좋아지면은 어떤 특정한 섹터, 어떤 특정한 산업 부분, 업종만 투자해가지고 돈을 계속 버는 게 아니라 이게 다 돌아갑니다. 돌아가고 거기서 기업 selection을 갖다가 또 잘해서 수익률이 확 극대화되는 그런 이제 시장으로 바뀌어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